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프리미엄 사업지 핵심을 쉽게 안내해드릴 아나운서 이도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발빠르게 알아볼 곳 어딘가요?
요즘 아주 핫한 곳으로 다양한 개발 호재와 청정 라이프까지 지닌 힐스테이트 인덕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인덕원은요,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506-1번지 1원에 349세대가 공급된다고 하는데요.
오, 이 위치라면 추진 계획 중인 GTX-C와 인덕원역 생활권을 다 누릴 수 있는 곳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힐스테이트 인덕원의 입지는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옆에 위치해서요, 수도권 그 어떤 곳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탁월하고 또 미래 가치가 정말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조건을 갖추고 있다면 청약률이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 저만 드나요?
그런 걱정 하실 수 있는데요.
네.
그런 걱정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힐스테이트 인덕원은 청약통장, 전매 제한 없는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무주택자라면 반드시 이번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모두에게 기회가 열려 있어서 더 좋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힐스테이트 인덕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힐스테이트 인덕원과 관련된 연관 검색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을 가장 궁금해하실까요?
네, 정말 다양한 연관 검색어들이 많은데요. 가장 먼저 GTX-C, 인덕원역, 평촌 IC, 삼성역, 동탄, 안양판교로, 용인서울고속도로 제1순환도로와 제2경인고속도로 북의왕 IC에 대한 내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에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이 힐스테이트 인덕원은 4호선 인덕원역이 근접해 있고 또 수도권 제1순환도로와 평촌 IC, 제2경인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서울 강남 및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하다고 합니다.
또 안양 판교로를 통해 분당까지 신속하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디든 쉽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사통팔달 교통망을 지닌 아파트인데요.
맞아요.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GTX-C라인이 인덕원역에 개통이 되면은요, 이 GTX-C 이용 시에 환승 없이 삼성역까지 15분 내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네.
여기에 월곶 판교선 완공 시에는 판교까지 약 10분대, 인덕원과 동탄 복선전철 완공 시에는 동탄역까지 30분 내로 환승 없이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정말 강남권 출퇴근길이 빨라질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서 미래 가치 또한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다른 키워드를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일공원, 물빛공원, 학의천 키워드가 눈에 띄는데요.
힐스테이트 인덕원 주변으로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포일공원과 물빛공원, 학의천뿐만 아니라 청계천과 백운호수, 매봉산까지 아주 쾌적한 자연환경이 갖춰져 있다고 해요.
아파트 주변으로 자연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네요. 서울 생활권은 물론 이 그린라이프까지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요. 그렇다면 편의시설은 어떤가요?
맞아요. 이 편의시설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힐스테이트 인덕원 반경 1km 내에는 하나로마트와 롯데시네마가 있고요. 이 밖에도 대형 마트와 백화점, 병원 등 굉장히 다양한 인프라들이 잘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알면 알수록 힐스테이트 인덕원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는데요.
저 역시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데요. 요즘 편리한 생활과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모두 갖춰진 주거단지는 아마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든 걸 갖추고 있는 힐스테이트 인덕원은 정말 기대가 되는 아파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키워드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포일초, 백운중, 백운고, 평촌 학원가 키워드들은 교육과 관련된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백운중은요, 힐스테이트 인덕원 500m에 인접한 학교고요.
네.
1km 반경 내에는 포일초와 백운고 등이 위치해 있어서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자랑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통학권과 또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지니고 있다니 정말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겠는데요.
맞아요. 이 교통, 생활, 교육 모든 걸 완벽하게 갖춘 힐스테이트입니다.
네, 이 힐스테이트 인덕원의 청약 자격은 또 어떻게 되나요?
힐스테이트 인덕원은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청약통장 제한이 없고 19세 이상이면 신청이 가능하며 10년간 내 집처럼 안정적 주거가 가능하다고 해요. 주택 소유 여부의 경우 1, 2, 3군으로 나뉘고 청약 자격 등 자세한 내용은 모집 공고를 참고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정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네요. 빠르게 변화하는 교통과 미래가치, 또 새로운 인덕원의 시작이자 또 중심에서 합리적인 조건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살기 좋은 모든 조건을 갖춘 힐스테이트 인덕원의 단지는 어떻게 조성되어 있는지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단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힐스테이트 인덕원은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506-1번지 1원에 건립되어 있고요. 지하 5층부터 지상 28층까지 3개 동으로 총 349세대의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입니다.
네, 주상복합 건물이지만 남동, 남서향 위주의 배치가 잘 되어 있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가요?
네, 보시는 것처럼 남동과 남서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판상형 57%, 타워형 43%로 구성되어 있고 동서 방향의 통경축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단지 중앙 내에는 오픈 스페이스 및 상가 지붕의 조경 공간을 확보해 두었다고 해요.
단지 중앙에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해 두었다면 입주민분들의 프라이버시가 더욱더 보장이 잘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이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상가 동선 및 zoning 구분을 두어서 입주민의 프라이버시를 확보할 수 있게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입주민 편의를 배려한 설계가 돋보이네요. 힐스테이트 인덕원만의 차별화된 시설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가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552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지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네.
피크닉과 티타임 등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어울림 플라자와 함께 자연 속에서 놀이를 즐길 수 있는 숲 놀이터와 펀 놀이터가 조성되어 있고 단지 중앙광장에는 독립된 동별 전용 출입구 및 어린이집과 경로당이 있습니다.
아, 테마 공간이 너무나도 잘 조성되어 있네요. 그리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다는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아파트를 볼 때 커뮤니티 시설을 눈여겨보게 되더라고요.
그쵸. 힐스테이트 인덕원 역시 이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입주민의 체력 단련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와 작은 도서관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 1층에서 지하 5층에는 입주자를 위한 창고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와, 입주민을 위한 창고가 따로 마련되어 있다는 점이 더욱 마음에 드는데요. 그렇다면 힐스테이트 인덕원의 평형과 또 구조는 어떤가요?
네, 힐스테이트 인덕원은 판상형 구조인 50제곱미터 타입 75세대와 64제곱미터 A타입 74세대, 74제곱미터 타입 50세대, 탑상형 구조인 64제곱미터 B타입 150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이 정말 다양할 것 같은데요. 알면 알수록 더욱 살고 싶어지고 내 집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대한민국 브랜드 파워 1위를 차지한 힐스테이트가 만든 프리미엄 주거 공간. 힐스테이트 인덕원이 인덕원의 새로운 역사를 다시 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럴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3월에 오픈하는 힐스테이트 인덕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